리얼 생생 후기 BEST3 화장품, 클렌징폼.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로티카 슈퍼 콜라겐 모이스처 수분크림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500g의 대용량으로 제공되어 가성비가 정말 좋아요. 콜라겐과 히알루론산 병풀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어 피부에 수분과 영양을 공급해줘요. 끈적임 없이 가벼운 텍스처로 빠르게 흡수되어 피부를 촉촉하게 가꿔줘요. 민감한 피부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건조한 계절에는 물론 봄, 여름, 가을, 겨울 어느 계절에도 활용하기 좋은 제품이에요. 로티카 슈퍼 콜라겐 모이스처 수분크림으로 건강하고 촉촉한 피부를 만들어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바루랩 블랙 클레이 클렌징 폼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수택을 간편하게 세안으로 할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피부 건강을 위해 노폐물과 피지를 깔끔하게 제거해주고 모공 케어까지 해줘요. 블랙 클레이 성분이 피지를 잡아주면서도 피부를 건강하게 가꿔줘요. 거품이 풍성하고 쫀쫀한 느낌이라 세안 후에도 촉촉함을 유지해줘요. 뽀득뽀득한 세안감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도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바루랩 블랙 클레이 클렌징 폼 한번 사용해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 함께 건강한 피부를 만들어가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루랩 530 S펩타이드 앰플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제품은 탄력이 고민인 분들을 위해 디자인되었어요. 2ml씩 총 30개가 들어있는 단품으로 피부에 생기를 불어넣어줄 거예요. 사용기한은 상세 페이지를 참조해주세요. 제품의 용량과 주요 사양, 그리고 사용 방법 등은 모두 상세 페이지에 자세히 나와 있어요. 이 제품은 화장품법에 따라 모든 성분을 기재하고 있고 기능성 화장품 심사도 필함을 확인할 수 있어요. 품질 보증 기준과 소비자 상담 관련 전화번호도 꼼꼼하게 확인해보세요. 바루랩 530 S펩타이드 앰플, 탄력을 찾는 당신에게 꼭 맞는 제품일 거예요.